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준호의 복귀도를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번 주가 이제 금요경마는 어, 마지, 삼월의 마지막 날 경마, 그리고 이제 토요경마와 일요경마는 사월을 시작하는 경마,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 최근 뭐 경마가 월초 월말이 없다시피 하고 어, 의외 배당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마 그만큼 이제 준비를 제대로 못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음, 좀 아쉽다라고 좀 평가하지만, 어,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 어, 노력하고 준비하는 것이 의무인 것 같습니다. 아, 이번 주는 뭐 부산에서 부산일보의 대상경주가 펼쳐지는데요. 제가 이제 주중에 좀 풀어드리기도 했지만 그래도 인기마 옥석을 좀 가려야 될 경주 이렇게 좀 평가하고요. 어, 부산, 어, 부산경마 제가 이제 승부처는 삼경주와 오경주 그리고 이제 팔경주 이렇게 세 개의 경주를 좀 준비해 봤습니다. 자, 먼저 <clears throat> 일 경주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가 눌려켜서, 예. 자, 일 경주입니다. 일 경주는 어, 랜드뱅크. 요거는 무엇보다 좀 힘은 완벽하게 차지는 않았어요. 완벽하게 차지는 않았는데 얘는 그 좀 싹수가 있었다라고 좀 평가하고 있습니다. 싹수가 있었다 평가되는데 지난 경주가 좀 비교적 빠른 레이스고 석세스풀인가요? 석세스풀. 얘가 엄청나게 좀 싸웠죠. 어, 싸우면서 압박을 가하면서 결과적으로 두 마필 다 몰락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일 번마 랜드뱅크는 오늘 일 번 게이트입니다. 그래서 얘는 뭐 충마로 놓고 가는 게 정석인 것 같아요. 이제 문제는 그 상대마예요. 지금 인기도 보면 이게 현장까지도 이렇게 갈지 모르겠어요. 얘가 주행심사가 나쁘진 않았어요. 지금 인기도 서른여섯 분이 넣었는데, 뭐 저까지 해서 서른여섯 명이 넣었는데, 어, 이게 이제 깜빡이라고 지금 어, 사전 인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음, 팔 번이죠. 자, 일월 십사일 날 주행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어, 주행심사 걸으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얘가 삼월 달에, 일월 달에 주행심사를 통과하고 나서 삼월 달이 지금 삼월 마지막 주인데 골편 제거 수술을 했습니다.
이거 잘 뛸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뭐 미세골절이 나서 수술을 안 하는 경우도 조심스러운데 모르겠어요. 이거 야, 지금 삼월 달에 했는데, 음, 저는 어, 팔 번 막 글로벌 위크란 말이 들어오면 저는 못 맞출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좀 불안 요소가 있다라고 좀 평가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팔 번을 제외하고 상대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이경주는 결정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일 번마 해피블루란 마필이 음, 제 복귀 트립상 보면 흙을 맞으면 흙을, 흙을 맞았을 때일까요? 아니면 내 손에 갇혀서 그럴까요? 그때 보면 좀 경주력이 좀 덜 떠, 저, 덜 나온다 이렇게 좀 평가합니다. 근데 이번 경주를 보면 외곽에 있는 지금껏 보여준 순발력은 얘가 좀 가장 빠르다고 봅니다. 얘가 가장 빠른데 얘가 덮쳐서 안에 갇히면 또 이런 생각 해봤어요. 얘가 앞에 빵 쌌어요. 일 번 게이트인데 순발력이 있어요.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일 번마 해피블루가 내선 최적 전개를 한다 해도 외곽에 갖다 붙일 말들이 몇 두가 있을까? 저는 그렇게 없다고 봐요. 그래서 이번 경주는 충마 선정이 중요한 경주다. 이 경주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저는 일 번마 해피블루가 좀 더 유리하지 않나. 그래서 일 번마 해피블루 중심으로 좀 압축하고 싶다. 뭐 인기마, 글로벌 사랑, 그리고 구 번마 페가콘 당연히 안고 가야 될 마필이고요. 주로 컨디션이 가벼우면 얘도 안고 가는 게 정석인 것 같습니다. 자, 상경주로 하겠습니다. 자, 상경주는 오늘은 이제 첫 승부로 지겠습니다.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여기는 뭐 충마급의 마필이 있다고 봐요. 뭐 저한테, 어, 저하고 함께 해주셨던 분들한테 정말 기쁨을 안겨줬던 말이죠. 두바이 원정대. 제가 요거는 이번에는 조금 조심해야죠. 왜냐면 얘가 그 주폭이 나쁘지 않다라고 힘이 좀 덜 찼다라고 생각했던 말입니다. 근데 데뷔전에 보면 체중이 좀 빠졌죠. 오백삼십 킬로그램짜리가 어, 오백삼십 킬로그램짜리가, 어, 맞죠? 음, 오백삼십 킬로그램짜리가 오백이십구 나갔던 말이 체중이 좀 많이 빠져나왔습니다. 데뷔전에. 그리고 나서, 어, 이때 당시에 보면 조금, 어, 올라오는 정도라고 봤던 말입니다. 근데 이때 보면 금화 데퓨티인가요? 얘하고 이거 따라가면 되거든요. 따라가면 되고 얘, 얘가 그냥 선행 가고 따라가도 되는 경주를 갖다 거의 이 점대, 거의 이 점 몇 배 나왔을 겁니다. 이거를 보시다시피 엄청 빠르게 그냥 먼저 안쪽에서 뛰쳐나갔어요. 얘가 가만히 있냐고 외곽에서 서강준데 갖다 비비버린 거죠. 결과적으로 부러졌고, 이 로드투 뭐죠? 천사백 미터 들어왔는데 이거 늦발, 개늦발하고 들어온 거예요. 개늦발하고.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지금 서승훈 기수가 정말 잘 타는 기수라고 할 수 있을까요? 경마팬을 알기는 개먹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그렇죠. 이게 지금 뭐 신의 망치나 칼잡이 얘네들이 발주 부분에서 좀 안 좋았어요. 어, 육 번인가요? 어, 육 번 운주글로리 이 말이, 어, 사행을 하면서 얘네들 좀 친 건 있어요. 그래서 얘가 발주를 빵 하고 나오고, 그리고 안쪽에서, 어, 최영경 기수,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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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가 왔던 최영경 기수가 들어와서 배당을 좀 잡아드렸던 것 같습니다. 승부로. 근데 아직 이거는 앞에 갔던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얘가 앞에를 원사이드하게 간 것도 아니죠. 얘네들이 신의 망치나 칼잡이가 점배당이 나왔던 경주입니다. 그 경주에, 어, 운주글로리가 약간의 사행을 하면서 걔네들한테 경주력에 좀 초반에 영향을 줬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이득을 본 건데, 뭐 마지막 끈기를 발휘했다고 하지만 십삼 초 삼이 나왔다 하지만 아주 잘 뛰었다라고 아직까지 완벽하게 힘이 찼다라고 평가하고 싶진 않습니다. 저는 이 경주를 뭐 큰 배당을 노리진 않지만 그래도 축 세워서 적중은 문제가 없지 않겠냐. 그래서 오늘 첫 승부로 지정을 해봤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자, 사경주로 합니다. 자, 사경주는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여기는 조금은, 음, 신중하자, 조심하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약간의 변수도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coughs> 앞에 경주에 그 운주하마가 앞에 경주에 그 들어왔잖아요. 들어왔는데 앞에 일 경주 났던 랜드뱅크란 마필이 석세스풀이라서 압박을 하면서 같이 몰락을 한 거예요. 그 경주에서 얘가 뭐 어떻게 보면 축으로 올라온 것처럼 보이지만 앞에 갔던 말들이 압박, 그 빠른 레이스로 인해서 몰락을 한 거죠. 그 다음 인기마는 이제 골드로즈인데, 얘가 그 십, 음, 지금 십이월 달에 경주를 치렀어요. 십이월 달에 경주 치러 와서 봉와직염을 앓고 치료를 받고 나오고 있습니다. 순발력 면에서 뭐 가장 좋으니까 거기다 천이백 미터 내려왔기 때문에 저 역시도 이 말을, 어, 일단 가장 좋게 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얘가 이제 공백전이고 지구력에 좀 단점을 갖고 있다는 점, 요 점이 이제 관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육 번마 알레킹이지. 얘도 인기마잖아요. 뭐 지난번에 꼴찌를 했습니다. 뭐 얘가 잘 뛰었어요. 잘 뛰었던 건 인정한데 두 번째 경주에서는 그야말로 선행 가서 박살이 났습니다. 지난번에 따라가는 전개를 펼쳤는데 또 박살이 났어요. 그리고 식도 폐색이라는 것을 또 치료받고 나옵니다. 요 부분도 좀 관건이죠. 칠 번마 빌드업이란 마필도 이것도 엄청난 인기네요. 잡을 말이 없어서 아마 이렇게 이러는 것 같은데, 음, 아, 요것도 지난번에 마체 이상으로 출주 취소가 됐던 말인데 우유황 고령 골증을 치료를 받고 나옵니다. 아, 과연 얼마나 뛰어줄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그 투투라임은 인기만데 요거는 뭐 볼 수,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마체가 굉장히 왜소하죠. 사백이 킬로그램 말입니다. 상당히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될 경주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지금으로서는 저는 어, 사 번마 골든노즈를 좋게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좀 약간의 어, 변수, 이변 가능성을 염두에 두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오경주입니다. 오경주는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여기는 어, 메인 승부로 지정을 했습니다. 여기는 어, 먼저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삼월달 경마가 끝나고 이벤트를 좀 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제 욕심은 좀 그랬어요. 한 그래도 오백 명이 넘으면 이벤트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유튜브 채널에 어, 올려놨습니다. 어, 어찌됐든 뭐 그게 중요하지 않죠. 여러분들이 어, 그래도 많이 많이 눌러주셔서 전에보다는 구독자분, 어, 구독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아, 그리고 또 이벤트도 어, 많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열심히 열심히 준비하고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경주는 메인 승부, 어, 이렇게 진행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육경주로 하겠습니다. 육경주도 조금은 음, 신중하고 싶어요. 신중하게 접근하고 싶다. 칠 번마 하늘질주가 선행력도 있고 선입력도 있어요. 음, 사 등급 천사백 미터인데 이게 그 암말이잖아요. 암말의 오십육. 아, 이게 편성만 보면 아, 이건 뭐 그냥 놓고 해야 되지 않아? 이런 생각은 해요. 그런 생각은 드는데 암말이 오십육 킬로그램의 부중을 달고 있다. 요게 이제 관건인 것 같습니다. 삼 번마 골든천사가 이 연타를 때리고 공백을 갖고 나와요. 공백을 갖고 나오는 게 아마 집에서는 좀 발전 기대치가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구 조 마방에서는 발전 기대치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어, 얘가 약간 이제 텀을 두고 나오는데, 어, 지난 경주 치료 나서 이제 구절염 치료를 좀 받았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아마 그 컨디션 조절을 하기 위해서 조금은, 어, 기간을 두고 나오는 거 아닌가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지난 경주만 놓고 보면 얘가 잘 뛴 것도 있지만, 잘 뛴 것도 있지만, 지난 경주만 보면 삼 번, 사 번이 싸우고 삼 번, 사 번, 육 번이 붙고 삼 번, 사 번, 육 번 또 뭐가 있었어요. 근데 얘가 그 뒤에 있었잖아가 아니라 하나, 둘, 셋 이렇게 뛰고 있는데 그 안쪽에서 체적 전개를 한 거예요. 체적 전개. 그리고 뭐 얘가 엄청나게 높지는 않지만 고개가 여기 보면 살짝 높습니다. 아, 살짝 고개가 들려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건 거리 늘면 그렇게 썩 좋은 말은 아닌데 지난번에도 저는 좋게 안 봤어요. 근데 지난 경주는 그야말로 앞에서 열심히 싸워줬기 때문에 얘가 전개를 용이하게 풀어갔던 거죠. 어, 이번에 승급전에 도전하는데 거리까지 늘었다는 점, 요 점도 이제 관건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얘도 좀 공배를 갖고 있죠. 얘 십육 주 만에 나옵니다. 십육 주 만에 나오는데 요거는 천육백 미터를 따라가서 입상을 했기 때문에 또 얘도 인기마로 될 겁니다. 저 역시도 그 칠 번마 하늘질주, 삼 번마 골드천사, 이 번마 맨 오브 더 스타, 요 삼 들을 좋게 보는데 아, 조금씩 뭔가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경주는 뭐 인기마 선전도 가능하겠지만 조금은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하고 현장 컨디션까지 좀 살펴보자, 이렇게 말씀을 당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칠 경주는 국산 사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예요. <coughs> 내심 이런 거, 어, 생각을 해요. 음, 블랙맘바란 마필이 올 상감, 올 삼 세마 상감마에 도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는지, 저는 이제 주행심사 보면서 좀 이렇게 좀 섣부른 판단을 좀 많이 하는데, 주행심사를 보면서 오, 역시 또 십구 조에서 한 마필을 좀 건졌다, 이런 생각을 만들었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말인데, 실전 두 번의 경주를 보면 상대가 강하지 않았어요. 상대가 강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 상대가 강하지 않았어요. 이게 불량줄에 아, 십구 퍼센트니까 뭐 포화주로라고 하지만 이십 퍼센트나 십 퍼센트, 십구 퍼센트나 그냥 도찐개 찌나 보고요. 해랑돈이 앞에 갔던 경주예요. 빠르지 않다는 거예요. 빠르지 않는 레이스에서 힘겹게, 물론 데뷔전을 천삼백 미터를 이겨놨다는 게 중요하죠. 근데 두 번째 경주도 보면 이 경주가 셌던가 이런 생각이에요. 그런 점을 한번 생각해보면 야, 이것도 센 편성은 아니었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어, 앞에 가는 말도 세지 않았고, 근데 얘가 이제 지난번만 놓고 보면 얘가 전개를 어렵게 풀어가면서 막판에 좀 기댔다고는 하지만 뚝심력을 발휘했거든요. 이번에 천팔백 미터예요. 근데 십구 조 마방의 마필 그 김영관 조교사가 잘 보는 걸까요? 아니면 거기 조교팀장이 잘 보는 걸까요? 편성 천팔백 미터인데, 천팔백 미터인데 편성을 보면 레이스가 안 빨라요. I will be free. 매번 못 비다 이제 뛰는 말. 레인킬러는 역시 지난번에 정동인 기수가 제대로 타줬죠. 추입으로 타는 게 맞죠. 발주 끊고 참고 있다가 한 발 쏘야 되는데 이, 이 친구 아니 이거를 안 타봤나? 맨 앞에다가 빠르지 않다고 맨 앞에다 붙여서 박살나잖아. 쓰잖아. 아, 참 답답해요. 요거는 아 모준호 기수. 지난번에 박종호 기수가 기승을 했었어요. 이번에 모준호 기수로 교체됐는데 정말 기수들이 좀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모준호 기수가 어, 모, 그 주행심사 때 보면 제가 일경주 때 시작할 때 좀 화이팅 응원 좀 하려고 적어놨는데 원더풀 뭐라고 적었습니다. 이게 어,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네, 모준호 기수가 주행심사를 받으면서 지금 삼월 달에 있었던 어, 사고예요. 그 말이 그 골절이 나면서 앞으로 꼬꾸라져서 뒤에 오는 말한테도 앞, 자기 말에 갈리, 아, 깔리고 뒤에 오는 말에 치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 이랬는데 그래도 다행스럽게 지금 그 오늘 이번 주에 말을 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 조심스럽게 탔으면 좋겠고, 역시 뭐 늘 부탁드리지만 화이팅 넘치는 최선을 다해 항상 타는 말에 대해서 좀 최선을 다해 주길 기대합니다. 모준호 기수 한번 파이팅을 외치겠습니다. 자, 비제이 치프란 마필은 어, 발을 조금은 꺾지만 선출이 자유롭죠. 선출이 자유롭습니다. 박종호 기수에서 모준호 기수로 교체됐다는 점, 그리고 오번마 블랙맘바. 음, 저는 이경주는 이렇게 삼 대 마필을 보고 싶습니다. 음, 삼 대 마필을 보고 싶고, 레인킬러는 오십팔 달고 추입으로 와야 됩니다. 자, 팔 경주로 하겠습니다.
자, 팔 경주는 이 등급 별정 경주로 천팔백 미터로 치러집니다. 여기는 마지막 승부로 지정한 경주입니다. 여기는 오늘 문세영 기수가 내려가서 기승한 말들이 거의 인기마예요. 거의 인기마인데, 어, 오 번마 갤럭시 로드가 따라갔을 때 보면 좀 기복을 보입니다. 기복을 보여요. 지난번에 이천 미터를 뛰고 들어와서 뭐 천팔백 거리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더군다나 문세영 아닙니까? 그래서 인기 일 위가 될 것 같더라고요. 어, 얘가 흙을 맞지 않은 상태에서는 뜁니다. 근데 내선에 있을 때 보면 전개를 유리하게 풀어갈 때 보면 잘 뛴 적이 저는 없다고 봐요. 그래서 이경주를 승부로 잡았는데요. 저는 이경주는 어, 인기마 접전으로 끝이 날 수도 있지만 한번 노려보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마필 중심으로 해서 약간의 배당, 중배당, 그 이상의 배당도 노려볼 작정으로 자, 승부 경주로 지정을 해봤습니다. 자, 삼월 삼십일일 어, 부산경마 어, 건승을 기원하겠고요. 저는 토요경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